성장시키는 영양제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주에 첫 번째 시간 믿음과 순종에 대한 말씀 나눴고요. 오늘은 자기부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좀 같이 하려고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쫓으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주 우리가 많이 듣던 말씀이죠. 예수님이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래요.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는 얘기는요, 내 존재 자체가 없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힘을 빼고 겸손하게 주님 바라보면서 살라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 힘 빼고 살아도요, 누가 보장하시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적어도 우리 안에는 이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세상에서는 우리를 괴롭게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또 경쟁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종들이라면 저나 여러분이 같이 가져야 될 마음이 있어요. 힘 빼고 살아도 세상적인 스펙은 갖추지 않았어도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 보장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담대함이고 믿음이에요. 자, 한번 예를 볼게요. 오늘 제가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도 읽었어요. 열왕기상 3장에 있는 말씀 읽었어요. 솔로몬 왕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뿐만이 아니고 전무후무한 부와 권세를 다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왕으로 책봉될 때 얼마나 경쟁자들이 많고 시기 모함이 많고 암투가 많습니까? 그렇죠? 이스라엘의 왕을 볼 때도 사울왕 이어서 2대 다윗 왕이 됐고요. 다윗 왕 다음에 누가 됐어요? 솔로몬 왕이 됐어요. 근데 다윗의 아들 가운데 솔로몬이 왕이 될 만한 아들이었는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다윗에게는 왕이 될 만한 아들들이 많았어요. 먼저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압살롬, 아버지한테 반역해서 쿠데타를 일으켰던 아들이기도 한데, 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다윗의 아들은요, 다윗 왕이 그거 했죠. 자기의 나라를 확장하고 정책을 펴가기 위해서 그 정략 결혼을 하게 하는 정책을 폈단 말이에요. 다윗도 압살롬이 누구의 아들? 다윗과 마아가라고 하는 블레셋 남쪽에 있는 그술 지역의 달매라고 하는 왕의 딸과 정략 결혼을 해가지고 낳은 아들이 압살롬이에요. 압살롬이 예루살렘에서는 힘을 못 썼지만 블레셋 남쪽에 있는 그술 지역에 가면 달매 손자란 말이에요. 압살롬을 도와줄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결국은 비참하게 죽었지만.
왕이 될 만한 자격이나 힘이 있었어요. 압살롬만 그렇습니까? 다윗의 왕 가운데요, 아도니야가 있었습니다. 아도니야. 가장 유력한 왕의 후계자로서 유명한 유력했던 계승자였어요. 다윗과 학깃이라고 하는 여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고요. 이 아도니야에게는 병마도 많이 있었습니다. 기병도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다윗 왕 시대 요압 군대 장관 요압과 또 종교 지도자 아비아달의 후광을 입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몰래 다윗 왕 몰래 왕이 즉위식을 갖기도 했고, 다윗도 인정하다시피 한 사람이 바로 아도니야입니다. 그런데 아도니야도 왕이 되지 못했어요. 아무리 사람의 힘, 백을 가지고 있어도 그도 왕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누가 왕이 됐어요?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솔로몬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해서 낳은 아들이 솔로몬이에요. 어떻게 보면 마태복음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족보 나올 때 밧세바라고 하는 이름도 안 나오고 그냥 우리아의 아내로 나와요. 이방 여인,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예요. 어떻게 보면 솔로몬의 태생은 한계가 너무 커요. 가진 것도 사실은 없어요. 지지세력도 없어요. 아도니야처럼 군대 장관이 버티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인맥도 화려하지 않아요. 근데 솔로몬에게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뭔가 가져야, 힘이 있어야, 뒤에 배경이 있어야 할 것 같이 생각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있어요. 내가 없는 것 같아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힘 빼고 있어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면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게 세상적인 스펙이 아니고 직장이 아니고 물질이 아니고 인맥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이요, 물론 나중에는 좀 망가졌지만 솔로몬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해요. 그래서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힘도 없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찾기로 택한 분이 하나님이에요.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뭐합니까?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 내가 못해요. 나는 전쟁할 힘도 없고 내 뒤에 든든한 백도 없어요. 내가 아는 것도 없어요. 물어볼 만한 측근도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지혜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지혜 주세요. 그리고 1000번제를 드린 거예요. 1000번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양 한 마리씩 1000번제 드려도 1000마리예요. 요즘에 강아지 얼마씩 해요? 보통 강아지. 뭐 강아지 분양받는데 가끔 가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이렇게 뭐 뜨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한 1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웬만한 좋은 강아지들, 뭐 치와와 뭐 이런 이름 있는 거, 뭐 예? 한 100만 원. 이 양도 한 100만 원 정도 한다. 양 한 마리에 100만 원씩 잡아서 100마리, 10마리면 1000만 원, 100마리면 1억, 1000마리면 10억이네. 와, 적은 액수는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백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힘 빼고 자기 부인하는 거죠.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 도와주시면 내가 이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데 하나님 지혜 주세요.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외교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오늘 읽었던 열왕기상 3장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이렇게 구하고 나서 이에 하나님이, 열왕기상 3장 11절에서 13절 말씀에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하나님이요, 마음에 드는 것 하나 구한 것 때문에 솔로몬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하면서 one plus all these things, 이 모든 걸 주는 거예요. 하나만 주시는 게 아니라, 지혜 하나만 주시는 게 아니라 그 외의 모든 것을 솔로몬에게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One plus all things, 모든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요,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갈 때 건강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살자는 거예요. 기도는요, 내 뜻을 하나님 앞에 주장하는 게 아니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어요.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관철시켜서 하나님을 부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분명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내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릇된 신앙인은요, 하나님을 이용해요. 그를 부려요. 그런데 솔로몬같이 하나님 앞에 정말 필요한 것 구할 때 지혜의 왕이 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심지어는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이방에서 왕들이 찾아올 만큼 귀한 일꾼이 되어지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솔로몬의 삶의 모습이에요. 이것을 신약성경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표현하면 이게 뭐예요? 오늘 읽은 말씀처럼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있는 말씀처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왕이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의미는요, 내가 원하는 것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기보다 내가 원하는 건 이거지만 나를 하나님 앞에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이루어드리고자 하는 마음, 내 마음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자기 부인이에요. 솔로몬은 처음에 그랬어요. 지식의 한계도 있었고 인맥의 한계도 있었고 실력의 한계, 재물의 한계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만 내가 순종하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솔로몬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게 잘 안 돼. 나이가 들어가니까 노욕이라고 하죠. 노욕. 늙어서 생기는 욕심, 노욕. 그래서 자기 경험이 우선되고 자기 지식, 인맥을 더 의지하게 되면서부터 문제가 생기죠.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이미 섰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아, 나 이 정도면 됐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평생에 조심해야 될 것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정도면 됐어, 교만해지면 안 돼요. 늘 자기를 쳐야 돼요. 마귀는요, 우는 사자와 같이 집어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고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잖아요.
언제 마귀가 우리를 삼킬지 몰라요. 그리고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돼요. 우리 중에도 이런 사람들 종종 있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주님 명하시옵소서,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자기 뜻이 커져가고 하나님의 뜻은 점점 점점 축소돼가는 그럴 때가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은 끝까지 자기를 의지하는 길을 원하죠. 성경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뜻은 분명해요. 왕에 대한 것도 우리 저 신명기, 지난주까지 우리 신명기 읽고 지금 여호수아 들어가, 여호수아 오늘 4장까지 새벽에 말씀 나눴는데, 신명기 읽으면요, 신명기에 이미 나와 있어요. 하나님 다 아세요. 신명기 17장에 보면요, 신명기 17장 14절서부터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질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 이미 말씀하세요. 뭐라고 나오는지 아세요? 거기에 보면 신명기 17장 16절 이하에 보니까 왕이 세워지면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애굽의 말들이, 뭐 우리나라도 제주도의 말이 유명한 것처럼 애굽의 말이 아주 그 전쟁에 쓰기에는 좋은 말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비싼 말들. 그 말을 얻으려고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여기 주의사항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붓는 종이죠. 왕은, 왕, 선지자, 예언자, 제사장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는 종들이에요. 그런데 세 가지를 당부하시는 거예요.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게 하려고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특히 좋은 말 사겠다고 애굽으로 돌아가지 마라. 두 번째 뭐예요? 이 두 번째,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서 그의 마음이 미혹되지 말 것이며, 젊은 여자들만 찾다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거 어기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셋째, 소유가 많아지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그래. 소유가 많아지면 점점 점점 마음이 그거에 매달리는 거. 아무것도 내 소유가 없으면 편하게 살 수 있는데 가진 게 많으면 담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마음이 빼앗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며. 이게 참 쉽습니까? 요즘 한간에 뭐 가진 사람들 차 한 대만 가지고 살아요? 한 여자 아내로 만족하면서 살아요? 집 사고 뭐 사고 부동산 사고 뭐 하고.
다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자기 부인은커녕 자기 거 챙기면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솔로몬이요, 문제가 생겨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초심이 있었는데 점점 여기 유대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열왕기상 열왕기 하의 말씀에 보면요, 왕들이 다 그래요. 다 변질돼요. 처음 가졌던 초심이 다 변질돼요. 솔로몬이 어떻게 변질돼요? 열왕기상 10장 28절 이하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성경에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사지 말라고 그랬는데 애굽에 들여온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150세겔이라. 여기 비용까지 다 기록해, 성경은 정확해요. 비용까지 다 기록해 놨어요. 그리고 헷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것을 되팔면서 이득을 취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솔로몬이 말을 많이 사오고 애굽에서 사오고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고 그뿐만 아니라 솔로몬에게는요 여인들도 많았어요. 여인도 많이 두지 말라고 분명히 신명기에 그랬는데 이 솔로몬의 실수 11장 1절에서 4절 볼게요. 여기에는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쭉 보세요. 그 말씀 속에 보니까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3절에 보니까 왕은 후궁이 몇 명? 700명, 첩이 300명이라. 예. 남자들 침 흘리면 안 돼요. 후궁이 700, 첩이 300명, 1000명. 와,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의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이 솔로몬 왕의 마음이 4절에 분명히 나와요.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였더라. 변질된 거예요. 변질된 거. 신앙은요, 변질되면 안 돼요. 우리가 늘 조심해야 돼요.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의미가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힘 빼야 돼요. 힘 있을 때 조심해야 돼요. 신앙생활 언제 변질되는가 이렇게 보니까, 저도 목회하면서 보니까 신앙생활이 변질될 때에는 없을 때, 문제가 있을 때, 힘들 때, 병들었을 때가 아니에요. 힘 있을 때, 강할 때, 가진 게 많을 때, 나에게 권세가 주어졌을 때, 그때 변질돼요. 초심을 잃어요. 솔로몬이 돈에 대한 욕심, 소유에 대한 욕심도 커져요. 여인도. 더 재밌는 거 아세요? 열왕기상 10장 14절 말씀에 보니까요, 솔로몬이 거둬들이고 자기 거로 삼은 세입 세금이 얼마냐? 자기 거로 삼은 그 세입금이 얼마냐? 무게가 금, 여기에 재밌는 게 666달란트래요. 666, 어디서 많이 듣던 말이죠. 요한계시록에도 나오는 666. 이게 마귀의 숫자라고 그래요. 666 그러는데 돈인 것 같은데 금인 것 같은데 666달란트. 한 달란트가 몇 킬로냐 하면 한 달란트가 34킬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 한 돈, 그러면 금 한 돈, 금 한 돈이 얼마예요? 37.5g? 한 양이에요, 그게? 그러면은 쉽게 금 1kg가 얼마예요? 금 1kg. 요즘에 그거 나오더라고. 뭐 주식하는 분들도 있고 뭐 금리 뭐 이렇게 나오면서 골드바 이제 골드바 1kg 6천만 원 정도예요, 요즘에. 예? 1kg가 6천만 원인데 34kg가 한 달란트인데 666달란트. 그럼 곱해봐요, 한번. 34kg 곱하기 666. 수학 잘하시는 분 한번 곱해봐요. 얼마예요, 이거? 제가 아까 계산해봤어요. 22,644kg. 이거 요즘에 금 한 돈 25만 원만 잡아도 곱하기 이 계산해봐요. 22,644 곱해보세요. 이게 얼마 나오나. 엄청나요. 엄청나요. 이거 오늘날 돈으로 금값으로만 계산해도 1조가 넘는 돈, 1조가 넘는 돈. 제가 안 놀랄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부자니까. 엄청난 돈이에요. 1조가 넘는 이 솔로몬의 세입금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도 다 가지고. 근데 불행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잖아요. 솔로몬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로 감당할 때가 행복한 거예요. 자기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고 아무리 많은 여자들을 거느리고 있고 아무리 많은 군마를 거느려도요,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후 불어버리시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솔로몬이 노년에 무너졌던 이유가 이거죠. 우린 분명히 해야 돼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제 마음에 깨달아지는 게 있는데, 하나님은 흐리멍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육신의 일은 뭐고 하나님의 일은 뭐야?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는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기 때문에 늘 그르쳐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 이하의 말씀에 보십시오. 거기에 보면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을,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맺는 것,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 이거 육신의 것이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육체의 일, 우상숭배, 대인관계에서 발생하는 시기, 질투, 미움, 증오, 그리고 술과 관련된 죄악들, 이건 다 육체의 일에 관계된 거라는 거예요. 이 죄악의 습성들을요, 부인하라는 거예요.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게 자기 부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는 분들 있잖아요. 아니, 다 잘 안 돼. 사람이 살아있기 때문에 욕심이 다 있어요. 보면 갖고 싶고, 아, 저것도 나 필요한데, 아유, 내 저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마음이 다 있어요. 이 욕심이 통제가 안 될 때 우리가 해야 할 게 있어요. 뭐예요? 성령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주님 온전하게 따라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그랬는데, 주님 따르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 뜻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믿음도 주세요. 그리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무기가 있잖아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내 힘으로 안 될 때요, 주저앉지 말고요. 아유, 내 힘으로 안 돼. 그리고 주저앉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마음 우울해하지 말고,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당연히 우리는 알고 살잖아요. 내려놓고 주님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가 사는 방법이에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 분명해요. 신명기 제가 새벽마다 강의하면서 신명기 읽으면서 모세 설교거든요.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죽기 전에, 신명기 34장에 보면 모세가 죽어요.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부하는 세 편의 설교가 신명기였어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전합니다. 대표적으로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들을 지킬 것이 아니냐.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10장에도 그렇고 11장에도 또 나오는 게 똑같은 얘기들이에요. 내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와 규례를 잘 따르라고 명령하고 계세요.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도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세상에 내가 원하는 것들 그거 버리고 세상에 거슬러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거룩함이라고 하는 건 구별된 거예요. 구별된 거. 세상을 살아가면서 구별되게 살아요. 다른 사람들은 연봉 얼마입니까? 그거부터 따지는데 우리는 구별되게 어떻게 하나님 잘 섬길 수 있는 직장인지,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방해가 될 것은 아닌지 그거 먼저 보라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지 아닐지를 먼저 보면서 택하는 사람, 힘 빼도 자기를 부인하고 손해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이게 거룩함이에요. 세상의 흐름에 섞이지 아니하고 구별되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거룩함이에요. 그런 노력이 있다면, 그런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 우리는요, 하나님 뜻 모르겠는데요, 도무지 모르겠는데요, 이건 안 돼요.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성경에 너무 많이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자기가 너무 강해서 내가 싫으면 싫은 것, 내가 좋으면 좋은 것, 그러다 보니까 자기 부인이 안 되니까 우리의 믿음을 자꾸 잃어버려요. 믿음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의 역사도 없어요. 우리 일평생 한 번 사는 건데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살 거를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지금 내 욕심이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내 마음, 내 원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우리 입으로만 찬송할 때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입으로만 찬양하지 말고 내 삶의 모습이 정말 그렇게 따라가고 있는지를 봐야 돼. 내가 지켜내야 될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해 내야 돼요. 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길이에요. 하나님 대단한 거 원하시는 거 아니더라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 지켜 행하면 하나님 복 주신대요. 그 뭐 어려워요. 눈 한번 찔끔 감고 주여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순종의 자리에 있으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테두리 안에 있으면 하나님 책임져 주신대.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쉬워요. 다른 것 기웃기웃 하다가 놓치지 말고 정말 십자가에 군병되어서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인정하시는 자리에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